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전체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우리의 목표는 열매가 아니라 뿌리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사야서는요, 참 우리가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왜 사랑하는가 좀 생각을 해봤더니 구약의 복음서라고 불리울 정도로 이사야서에는 굉장히 많은 예수님에 대한 예언과 예수님의 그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비추는 말씀이 이사야서에서 가득합니다. 대표적으로 기록자인 이사야라는 이 뜻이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 그 구약에서의 아름다움, 그 완성도, 그리고 또 이 우리가 빈번하게 사용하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선지자 개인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그분의 아버님이 아모스라고 하는 분이라는 것, 결혼을 하셨고 두 명의 아들이 있다라는 정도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유대 전승에 의하면 그 아버지 아모스라는 분은요, 왕의 친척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보니까 이사야서에서 비치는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은 굉장히 왕궁에 굉장히 익숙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왕족이거나 왕족에 비견될 정도의 아주 고귀한 혈통이었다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고귀한 가문에서 태어났고요, 60년, 거진 60년이라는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내 왕을 섬기는 선지자였습니다. 그 긴 기간 동안 백성들에게 평안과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면 얼마나 좋았겠습니다마는 안타깝게도 그가 살았던 시대는 굉장히 악하고 불의한 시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선지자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깁니다. 여러분 모두 다 아시는 것처럼 그의 기도를 통하여 히스기야 왕의, 죽을 수밖에 없었던 히스기야 왕의 수명이 15년 연장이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사야 20장을 보면은요, 다른 에돔과 애굽에 포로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예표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3년 동안 발거벗고 지내라라고 하는 이 좀 특별한 소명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순종을 하게 되는 그런 다사다난한 그런 삶을 보내게 됩니다. 유대 전승에 의하면 이사야 선지자의 최후는 이렇습니다. 아주 악한 왕이었죠. 악한 왕 므낫세 왕의 시대에 톱으로 그의 몸이 켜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순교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이사야 선지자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붙들고 생명의 길을 가는 것은요, 외롭고 힘이 듭니다.
고귀한 출신이었지만 포기해야 할 것도 굉장히 많고요. 또 각오해야 할 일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끝까지 그 길을 갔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기쁘게 그 길에 섰다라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오늘 그 비밀이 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뿐 아니라 그 길에 섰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같은 은혜를 주시는데 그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1대지 다 함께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시대를 뚫고 하나님을 보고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라는 것이에요. 1절의 말씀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아멘. 이사야가 특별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요. 선지 사역을 하게 되면서 특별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때 환상이 임하게 된 때가 좀 중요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웃시야 왕이라고 하는 분이 이스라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분은 굉장히 유능한 분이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솔로몬 이후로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으로 나눴었을 때에 여러분들 북이스라엘은 12지파 중에서 북이스라엘이 10지파를 가져갑니다. 남유다는 겨우 2지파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게 게임이 안 되는 겁니다. 남과 북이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북이스라엘이 부유했어요. 10지파가 있으니까. 그런데 이것이 뒤집어진 때가 언제였냐면 남유다의 10번째 왕이었던 웃시야 왕 때 이게 뒤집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웃시야 왕이 그만큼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부국강병을 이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웃시야 왕을 환영하기 너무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런데 이런 성공이 그에게 재앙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교만을 막을 수가 없게 돼요. 왕으로서의 권력을 넘어서서 이제는 제사장 노릇까지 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자기가 직접 제사 분향을 하려고 했고 하나님은 그런 그를 용서치 않으십니다. 바로 그에게 즉시 문둥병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는 결코 거룩한 왕궁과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고 그때부터 별궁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15살밖에 되지 않았던 자신의 아들 뒤에서 상왕 노릇을 하게 됩니다. 그 기간이 10년이었어요. 그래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가 기원전 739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유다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아마도 이 백성들은 이 능력이 있던, 출중했던, 한 번도 이겨보지 못했던 북이스라엘을 이겼던 이 웃시야 왕의 회복을 엄청 엄청 구했을 거예요. 엄청 엄청 바랬을 겁니다. 처음 맛본 나라의 번영이 모두 이 능력 있는 웃시야 왕의 덕분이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왕만 다시 나올 수 있다라면, 별궁에 있는 왕만 다시 왕궁에 오를 수 있다라면 그 아들과 더불어서 더 번창한 우리 남유다를 꿈꿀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에게는 이 웃시야 왕이 낫는 것, 이것이 소망이고 비전이고 기둥과 같이 여겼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웃시야 왕이 10년 만에 죽게 된 겁니다. 소망이 없어지게 된 거예요. 다시 한번 6장 1절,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이라고 되어 있어요. 당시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성전에 있었습니다. 아마 기도하고 있었겠죠. 답이 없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어디에 소망이 있겠습니까? 웃시야 왕이 죽었는데 누가 우리를 이끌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답답함과 고민과 애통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전, 이 땅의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땅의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하늘의 성전을 그에게 보여주셔요. 그래서 6장 1절에 내가 본즉이라는 저 단어는 바로 뭐냐면 단순한 그냥 꿈 같은 환상이 아니라 분명한 이미지, 분명한 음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피곤하고 지쳐서 그냥 꾼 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주셔서 분명히 보여주셨던 환상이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의 눈을 열어서 환상을 보여주실 뿐 아니라 천상의 성전을 보여주실 뿐 아니라 그의 귀에게 이 천상의 찬송을 들려주시게 됩니다. 3절과 4절의 말씀 특별히 찬양대에 크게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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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아시잖아요. 유대 백성들 이 성경에서는요 세 번 3이란 숫자가 완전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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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외치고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의 부족함과 결핍이 없는 온 땅에 충만한, 온 땅에 거룩하시고 거룩하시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의 완전하신 거룩하심을 그들은 노래로, 그들의 형식으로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이제 막 우리의 소망, 이 땅의 소망이라고 여겨졌던 웃시야 왕이 죽은 상황입니다. 소망이 절망으로 바뀌었고 이제 더 이상 온 땅 가운데 나아질 기미도 없어 보입니다. 백성은 여전히 타락한 그대로이고 이방 나라는 여전히 우리 가운데 위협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이사야 선지자가 살고 있던 이 땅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갈 곳 없는 이사야, 그 땅에서 갈 곳 없는 이사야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하늘의 성전을 보게 하시고 천군 천사들의 찬송을 듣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능력과 이 영광을 봄으로 말미암아 60년 동안 이사야 선지자는 결코 멈추지 않고 하나님이 가라 하신 곳으로 심판의 메시지를, 여러분, 누가 심판의 메시지를 환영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가라 하신 곳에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요, 하나님 벗고 지내라, 3년 동안 발가벗고 지내라 라고 하는 말씀 가운데도 이사야 선지자는 기쁘게 순종할 수 있었다. 왜요? 이 땅에 살지만, 연약함 가운데 살지만, 이 땅에는 절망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절망을 뚫고 현실을 뚫고 하늘의 그 충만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그 충만한 하나님을 듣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의 성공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구해야 할 비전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늘의 하나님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능력 있는 누군가, 능력 있는 왕이 저와 여러분의 비전이 아닙니다. 우리의 성공과 우리의 비전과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이 땅에 뭔가가 아니라, 이 땅에 누군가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결코 더 나은 우리의 현실을 구할 것이 아니라 현실을 뚫고 만나주시는 하늘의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전에 머물면서 시대를 버티는 의인들에게, 선지자들에게, 이사야 같은 자들 가운데 은혜를 주시거든요. 우리는 바로 그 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천상의 성전을 보여주시거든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천상의 찬송을 들려주시거든요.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오렌지카운티 제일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시대와 상황을 뚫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서부터 우리의 구원이, 이 땅의 회복이 바로 하늘에서부터, 하나님 보좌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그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께 반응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반응이, 특히 이사야 선지자의 반응이 조금 독특합니다. 두 번째 대지예요. 바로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은혜를 받는 것에 끝나는 것이 맞습니까? 은혜에 제대로 반응하는 것이 맞습니까? 반응을 해야 돼요. 은혜에 반응해야 합니다. 6장 5절 전반절 말씀 시작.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좀 이상해요. 우리 같으면 우와 환상 가운데, 우와 천군의 그 천사들의 그 찬송 가운데 너무너무 황홀해서 베드로처럼 주님 우리 가지 맙시다, 여기에다가 막사 셋을 짓고 내가 영원히 여기 거하고 싶습니다라고 말할 것 같아요. 환상 가운데 갇혀서 그냥 이 황홀함 가운데 갇혀서 그냥 뭐 하기 싫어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뭐라고 합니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다 라고 고백하게 돼요. 성경을 보시면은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경험한 모든 사람들이 보인 공통된 반응이 있습니다. 죽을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믿음의 신앙의 정도, 수준, 아니 상관없어요. 광야에서 늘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 20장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나는 감당할 수 없어, 나는 죽을 것 같으니까 모세 네가 듣고 우리에게 전달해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부러워하지 않은 다니엘이죠. 총리 다니엘. 다니엘 10장을 보면은요, 다니엘이 환상 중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봐보니까, 바벨론 강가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니까 다리에 힘이 풀리고 몸에 힘이 다 빠지고 혼절할 정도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지막 사도, 최후까지 살아남았던 사도 요한계시록 1장을 보니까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을 뻔했다, 죽은 자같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든 다니엘이든 사도 요한이든 그 누구라도 인간의 육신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감당할 수가 없다랍니다. 왜입니까? 근본적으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다. 죄인의 존재는 영광의 하나님을 감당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내 입술이 부정한 자다 라고 고백하는 것, 내가 죄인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할 반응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우리의 반응 가운데 하나님은 그래 너 죄인 맞아, 와서 벌받자라고 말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표정 좀 푸세요 여러분들. 표정을 풀고 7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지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할렐루야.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고백한 이사야의 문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죄인이다, 어쩔 수 없는 죄인이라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말했던 이 이사야 가운데 하나님은 그 죄를 사하여 주셔요. 특별히 6절을 보시면 하나님 보좌에 있었던 그 제단 숯불을 담아서, 부지깽이로 담아서, 젓가락으로 담아서 나에게 지졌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너무너무 큰 뜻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서 선지자 같은 삶을 살 수는 있어요. 무슨 말인가? 이 땅이 얼마나 악한가 비판할 수 있습니다. 정죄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이 너무너무 악합니다. 이 땅이 얼마나 절망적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죠. 평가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절망과 죄를 해결할 능력은 없어요. 우리 모두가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죄를 제할 수 없습니다. 사할 수 없습니다. 그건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겐 하나님 보좌에 있는, 우리의 입술을 지졌던, 그래서 죄를 사해 줬던 하나님 보좌의 그 숯불이, 그 불이, 타는 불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를 믿고 죄를 고백하는 자들 가운데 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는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하늘에서만, 하나님으로부터만 내려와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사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그 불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은 모두가 다 그 은혜를 맛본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멘을 하셨죠? 이사야는 결코 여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황홀한 광경을 보고 찬송을 들으며 자기가 죄를 고백하고 고백한 죄에 대해서 사함을 받은 것에서, 은혜를 받는 것에서 이사야는 그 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8절의 말씀이에요. 다 함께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할렐루야. 이사야 선지자는 웃시야 왕이 죽던 그 절망의 때에 하늘을 열어주시고 소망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감상하지만 않았습니다. 내 죄를 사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하늘 불로서 나를 달궈 주셨던, 나를 지져 주셨던 그 하나님의, 내 죄를 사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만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도 이사야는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 땅 가운데, 이 불의한 땅 가운데 내가 누구를 보내야 할 건지, 누가 나를 위하여 갈 건지를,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사야 선지자는 읽을 줄 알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외칠 줄 알았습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이사야는 누구입니까? 이사야는 하나님의 성전에 머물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스스로가 죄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스스로가 죄인이었지만 사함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사야는 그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주님의 음성을 나에 대한 부르심으로 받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말할 줄 아는 자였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번역이 되었지만 이것을 조금 더 히브리 선역에 맞게 번역을 하면, 직역을 한다면 이렇습니다. 따라합시다. 주님 나를 보소서. 주님 나를 보내소서. 이사야가 어떻게 나를 봐달라고 얘기했습니까? 그전에는 화로다 나여 죽게 되었도다, 망하게 되었도다고 말했는데 이제는 씻음 받았거든요. 이제는 고침 받았거든요. 이제는 구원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주여 나를 보소서라고 말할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이 보시기에 흠없는 의인으로 주 앞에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늘의 복음으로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주님 나를 보소서, 나 예쁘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주님 나를 보소서. 그리고 뭐라고요? 주님 나를 보내소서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이게 이사야예요. 이게 은혜 받은 성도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구할 뿐 아니라, 은혜를 구할 뿐 아니라 주님 나를 보소서, 주님 나를 보내소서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길을 끝까지 기쁨으로 달려갈 수 있는 이 시대를 향한 참된 제자로서 주 앞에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이 이사야뿐 아니라 김 목사뿐 아니라 이 자리에 앉은 모든 여러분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 원하시는 기뻐하는 뜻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 모두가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이에요. 세 번째 대지 시작. 우리의 목표는 열매가 아니라 뿌리와 씨앗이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전체 너무너무 아름다운데요, 좀 길어요. 이사야가 66장까지 있거든요. 그런데 완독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왜 그런가? 사실은 이사야 말씀의 거의 대부분이 심판이기 때문에 그래요. 1장부터 39장까지가 심판, 40장부터 66장까지가 구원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사야 전체의 주제는 심판을 향한, 구원을 향한 심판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요, 오늘 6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소서, 나를 보내소서라고 얘기를 했어요. 8절에서 9절부터 하나님이 그에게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그래, 너는 이거를 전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그 내용이 심판이에요.
심판을 전하는 메신저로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사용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심판으로 시작하지만 구원을 향한 심판이라는 것이 이사야 전체의 메시지이고 오늘 6장의 메시지예요. 6장 마지막 절 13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구원이 있거든요. 시작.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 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먼저 이스라엘은 황폐함을 당하게 될 것이에요. 황폐하다라고 하는 이 뜻은 불로 태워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무가 숲이 이렇게 불로 채우듯이 태우는 거예요. 태움만 있는 게 아니라, 황폐함만 있는 게 아니라 베임을 당하게 됩니다. 완벽한 심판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심판 자체가 아닙니다. 불로 태워져도 베임을 당해도 거기에는 뭐가 남아 있습니까? 그루터기가 남아 있는 거예요. 그루터기가 남아 있다는 건 바로 뭡니까? 뿌리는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들의 죄를 태워 없애, 그들을 모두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죄를 태워 없애고 그들 가운데 새로운 거룩한 씨앗으로 말미암아 그루터기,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말씀한다라는 것이고, 이 거룩한 씨는 이사야 전체를 통하여 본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새의 줄기에서 나오는 새싹으로 수많은 위험과 심판의 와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남기시고 하나님께서 이어가게 하시는 유일한 생명의 씨앗, 이 씨가 영적으로 황폐해진 그리고 배임당했던 유다 땅에서 싹으로 돋아날 것이고 가장 큰 나무가 되어서 복되고 풍성한 열매를 이루게 될 것이다. 그 나무의 그늘 아래에 수많은 영혼들이 쉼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마지막 9절 말씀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32, 32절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비전은, 목표는 보이는 열매가 아니에요. 익은 열매는 금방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떨어진 열매는 상품 가치가 없어요. 쓸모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번의 열매가 아니라 영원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뿌리라는 것이지요. 황폐해졌어도 배임을 당했어도 뿌리만 살면 나무는 다시 살 수가 있어요. 다시 나무만 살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열매에 집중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는 one season, 한 시즌만 행복하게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영원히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영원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뿌리에 집중하게 된다라면, 그 뿌리를 이룰 수 있는 거룩한 씨앗에 집중하게 된다라면, 웃시야 왕이 죽고 경기가 안 좋고 이민자 사회 가운데 늘 시달리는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 우리의 복잡다단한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집중하지 않고 우리 안에 남겨주신 거룩한 씨앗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집중하게 된다라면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영원한 열매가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만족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열매가 아니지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루터기와 같은 하나님이 남겨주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 마무리할게요. 씨가 심겨진 그 자리가 바로 뿌리가 내리는 자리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싹이 나고 줄기가 납니다. 열매도 기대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는 그늘을 통하여서 수많은 동식물들이 영원한 안식을 얻을 수가 있겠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상황이 아닙니다. 열매나 이파리가 아니에요. 웃시야 왕 능력이 아닙니다. 다른 나라가 어떻게 해오나 그런 동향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닥치고 있는 그런 어려움 하나하나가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 아프고 내일은 저기 아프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그루터기를 남겨주시는 분, 어떤 환난과 불과 같은 배임과 같은 그런 어려움에도 거룩한 씨앗을 우리에게 남겨주신 하나님의 손길, 이 땅을 열어서 하늘 영광을 보게 하시고 그 찬송을 듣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여러분의 마음을 바꿔서, 여러분의 마음을 바꿔서 은혜 받는 것에 족하는 것이 아니라 입을 벌려서 주님 나를 보소서, 주님 나를 보내소서라고 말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 여러분에게 복음을 심겨주셨던 여러분의 농부 되신 하나님의 그 손길, 하나님의 손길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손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장면과 들려주시는 찬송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행복하고 더욱더 충만한 저와 여러분의 걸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